아끼는 내 차 사고 팔 땐 아차 아차 아차!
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BMW X6 xDrive 사십아이 M 스포츠 차량입니다. 이천이십일 년식이고요. 주행거리는 이만 칠천 킬로미터입니다. 엔카 진단받은 보험 이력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 제조사 보증 아직 남아있다고 하는데요. 차량 상태 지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탑쪽 보겠습니다. 탑쪽에 썬루프 그리고 roof rack 있고요. 전면 유리 보겠습니다. 유리 보면은 네, 봤을 때 스크래치나 스톤 칩 보이지 않고요. 본넷도 보면은 네, 봤을 때 관리 상태 좋은 거 확인했습니다. 범퍼 쪽도 보겠습니다. 보면 전방 센서, 전방 카메라 있고요. 헤드램프 양쪽 깨짐 없습니다. 운전석 앞쪽 해보겠습니다. 휠 보면은 네, 휠 상태 좋은 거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트레드 측정해 보겠습니다. 영 점 맞췄고요. 오 점 육육으로 칠십 퍼센트 남았습니다. 그리고 사이드 미러 보면은 컨디션 좋고요. 도어 쪽 보겠습니다. 확인해 봤을 때 문콕이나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요. 그리고 뒤쪽 휠도 보면은 관리 상태 좋은 거 확인했습니다. 트레드 측정해 보겠습니다. 영 점 맞췄고요. 오 점 사공으로 칠십 퍼센트 남았습니다. 뒤에 보면은 후방 센서 있고 후방 카메라 있고요. 테일 램프 양쪽 깨짐 없습니다. 뒤쪽도 관리 상태 좋은 거 확인해 주시고요. 트렁크 보겠습니다. 전동 트렁크고요. 내부 보면 공간 널찍하고 관리 상태도 깔끔합니다. 보조석 측면 보겠습니다. 먼저 뒤쪽 휠 보겠습니다. 휠 상태 보면은 관리 상태 좋은 거 확인되고요. 그리고 도어 쪽 보겠습니다. 차량 고스도어 클로징 차량이고 네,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보조석 측면 도어 쪽도 보면은 문콕이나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요. 후측방 경보 시스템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 보면 마찬가지로 컨디션 좋고요. 보조석 앞쪽 휠 보면은 휠 네 쪽 다 관리 상태 좋습니다. 차량 타이어 네 쪽 다 피렐리 타이어고요. 이제 내부 옵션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트 보겠습니다. 일 열, 이 열 레드 색상 시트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운전석 보조석에 전동 시트 있고 도어 쪽에 보면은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보면은 바월스 윌킨스 스피커 있습니다. 이제 내부 옵션 보겠습니다. 내부 탑승했고요. 시동 걸었습니다. 앞쪽 계기판 보면 주행거리 이만 칠천이백십구 킬로미터 확인했고요. 핸들 보겠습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블루투스, 그리고 엘디더블유에스 있고요. 가운데 핸들 열선 있습니다. 뒤편에 paddle shift 있고 전동 핸들 들어가 있고요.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운전석 앞쪽에 보면은 헤드업 디스플레이 있고요. 위에 보겠습니다. 이씨엠 룸미러 블랙박스 있고요. 위에 쭉 보면은 파노라마 썬루프 있습니다.
선루프 작동 잘 되고 있고요. 그리고 앞쪽에 모니터 보면은 내비게이션 있습니다. 후진기어 넣었을 때 후방 카메라 삼백육십 도 around view 작동 잘 되고 있고요. 그리고 밑에 보면은 일 열에 통풍 열선 시트 있고 오토 에어컨 사용 가능하고요. 컵홀더 있습니다. 그리고 전자식 파킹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 이 열 보겠습니다. 네, 이 열 탑승했습니다. 앞쪽에 보면은 에어컨 송풍구 있고요. 이 열에 열선 시트 있습니다. 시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트 상태 보면은 관리 상태 좋은 거 확인되고요. 그리고 중앙에 보면은 컵홀더 이 열에서도 사용 가능하고 수납 공간 있습니다. 그리고 창문 쪽에 보면 뒷열 커튼 사용 가능합니다. 이제 엔진룸 들어가겠습니다. 엔진룸 보겠습니다. 엔진룸 내부 봤을 때 누유 없이 상태 좋은 거 확인되고요. 엔진 소리 일정하고 좋습니다. 하부 점검 전에 성능 점검 기록부 먼저 보고 오겠습니다. 하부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뒤쪽 타이어 볼게요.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그리고 서스펜션 부식 규격 이탈 없고 등속 조인트 찢김 갈라짐 없습니다. 반대편 보겠습니다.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서스펜션 부식 규격 이탈 없고 등속 조인트 네, 찢김 갈라짐 없습니다. 앞쪽에서 엔진 미션 부분 보도록 할 텐데요. 언더커버로 가려져 있어서 위쪽에서 보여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성능 점검 기록부 같이 참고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앞쪽 타이어 보겠습니다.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등속 조인트 찢김 갈라짐 없습니다. 반대편 보겠습니다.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등속 조인트 찢김 갈라짐 없습니다. 차량 사륜이고요. 하부 점검 마치겠습니다. 방금 살펴본 차량은요, BMW X6 xDrive 사십아이 M 스포츠 차량이었습니다. 차량 일 인 신조 차량이고요. 제조사 보증 아직 남아 있습니다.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고요. 차량 번호도 같이 알려주시면 더 좋다고 합니다. 저희 아차에서는 오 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타보시고 결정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